특별해지셨는데요. 우리는 특별한 것을 그렇게 사모합니다. 엠브이피라고 하죠. Most Valuable Player, 어, 가장 큰 활약을 했었던 선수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브이아이피, Very Important Person 해서 진짜 중요한 사람, 그렇게 칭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대우해 줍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특별한 대우를 받는 것 사모합니다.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아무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아무나가 아니라 특별한 것, 그렇게 되는 것 우리의 선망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그런 존재는 소수입니다. 그렇죠? 엠브이피는 한 명이고요. 브이아이피도 정말 소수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도 그렇게 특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의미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다른 것보다, 그 어떤 것보다 소수가 되어가는 것, 소수에 속하는 것. 대한민국에 있는 시민들 그 기준으로 하자면 주일 예배에 이렇게 나오는 여러분들 분명히 소수입니다. 적은 속에, 쪽에 속하는 것이죠. 이것을 신앙의 언어로 이야기하자면 경건입니다. 경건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자면 구별됨이죠. 세상과 구별되어서 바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예배하는 자로 서 있는 것, 확실히 구별된 경건한 사람, 소수입니다. 그리고 그 소수는 점점 더 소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한국, 한국 갤럽에서 조사한 결과를 인용하면서 소개한 자료를 보니까 내가 종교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대답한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 현재 삼십칠 퍼센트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사십칠 퍼센트라고 그렇게 대답했는데 십 퍼센트가 꽤 급격하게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종교 전체의 그 인구 중에서 그 감소한 것 중에서 개신교인의 감소가 가장 눈에 띄는 것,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교회가 실망을 안겼기에 떠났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렇기에 이 부분은 우리에게 있어서 회개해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성하는 목소리가 있어야 할 것이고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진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이 우리 교회에 나타나고 있는가, 그런 걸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변, 한편 또 그런 면에서 또 한편 확실하게 특별해지고 있다라는 반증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겠습니다. 더욱더 소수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 물론 사람 마음에 군중 심리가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소수에 속했어? 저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 곳에 따라가야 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의심하게 되고 염려하게 되는 것, 그것이 사람 마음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우리 주님의 말씀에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통과하고자 하는 문은 워낙 좁은 문입니다. 넓은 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우리에게 동료가 적어진다는 것, 그것은 슬픔이 될 수 있고 또 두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두려울 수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이때가 마지막 때라는 시대 의식이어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에 예수님의 말씀, 그런 말씀, 이 세상의 마지막에 이럴 것이다 하는 예수님의 말씀, 이런 말씀도 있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점점 더 소수가 되어 간다는 것, 두려운 마지막 날이 다가오고 있기에 그것을 우리가 두렵게 받아들이는 것, 그것을 넘어서 우리는 이 마지막 날을 준비하면서 이런 흐름에서 상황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구해야 할 것인가, 무엇을 바라봐야 할 것인가, 어떤 사명감을 허락하시는가, 거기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받고 그 복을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을 구하는 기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만 진정 구해야 할 복을 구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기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좀 의아하실 겁니다. 기복신앙, 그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기복, 복을 구할 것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복을 구해야 할 것인가, 그것을 또렷이 알아서 복을 제대로 구해야 한다는 것. 세상이 원하는 복, 그것과 똑같은 그 복만 구하고 있다면, 그렇게 기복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인으로서 드려야 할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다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복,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복, 그것은 우리가 꼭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기복 신앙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복을 구하는 기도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야베스의 기도는 그렇게 우리가 꼭 구해야 할 그 복을 구하는 기복, 그 기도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짧은 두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구해야 할 그 복을 제대로 알아보고 그래서 진짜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기도는 기도가 우리를 특별하게 한다는 것, 그 사실을 제대로 확인하면서 우리 출발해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역대기라는 성경은 족보로 시작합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하랄렛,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이렇게 시작하는 이 역대상 말씀은 팔 장까지 계속해서 그야말로 누가 누구를 낳고 이런 족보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담부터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열된, 음, 성경에 기록된 자들이니까 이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런 계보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다 특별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특별히 야베스는 그 특별한 사람들 중에서 더욱더 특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 다른 이들은 족보니까 이름만 거론되고 넘어가는 것. 족보라면 당연히 그래야죠. 그죠? 우리 족보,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족보에서 는 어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건 이상하잖아요. 이름만 지나가는 것이 그것이 일반인데, 자연스러운 것인데, 오늘 야베스는 특별하게 그 족보 중에 행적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적은 다름 아닌 기도였다는 것에서 그 특별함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그가 소개될 때 시작부터 그의 특별함이 아주 특별하다라고 그렇게 직접적으로 표현되는 것을 봅니다. 구 절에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개역 개정판에서는 그가 그렇게 귀중한 자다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공동 번역에서는 세력 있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표준 새번역에서는 존경을 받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그의 특별함이 어떻다라고 조금씩 다르게 표현한 겁니다. 특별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사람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그가 귀중하다, 세력이 있다, 혹은 어떻게 존경을 받았다, 그런 것이 특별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어쨌든 야베스는 그렇게 특별하다라는 것을 성경이 아예 시작부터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베스라는 아들이 특별했었던, 엄마에게 특별했었던 이유는 그 이후에 나오는 설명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시작이 수고로웠기 때문에. 구 절 후반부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라. 얼마나 난산이었으면 이름을, 야베스의 뜻이 수고로이 낳았다라는 그런 뜻이라는 것이죠. 어, 이름은 그 사람의 삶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종종 보면 그 이름대로 정말 그 삶이 펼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의 이름을 작명할 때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되게 심사숙고해서 이름을 짓기 마련이지요. 그런데 야베스는 그 시작이, 그 출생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름 자체가 그렇게 수고로이 낳았다, 그것으로 이름을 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름 자체는 그다지 영광스럽지 못한 그런 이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부모님들에게는 아픈 손가락 같은 자녀들이 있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아픈 손가락들이 더욱더 큰 애정을 갖게 되고 더 마음을 쓰게 되는 것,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야베스의 시작도 분명히 그렇게 아픈 손가락 같은 그런 시작, 분명 특별하지만 반갑지 않을 그런 특별함이었습니다. 그것이 이름에도 나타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야베스의 그 특별함을 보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 읽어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확실히 특별함, 귀하기 위해서는 고통이 함께 한다는 것, 전제된다는 것, 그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모든 위인전의 위인들의 삶을 보면 고난이 빠져있는 그런 위인은 볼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 속에서도 그의 삶 속에서 분명히 고난은 한 번쯤 지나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 고난의 정체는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오늘 찬양하는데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그 기도, 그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얼마나 절실할까 그 마음을 함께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지금 바로 이 대목을 설교해야 되는데 결코 그 고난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 고난이 정말로 너무 힘든 고난인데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정말 내가 감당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지만 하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더 특별하게 하시기 위한 정말 특별한 아들이다, 딸이다, 그 메시지를 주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 그 말씀을 정말 아픈 가슴을 가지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 눈을 가로막고 있는 그 고난은 나를 더욱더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제대로 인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 기도, 그 간구로 말미암아 정말 나를 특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더욱더 뚜렷하게 느껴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그 은혜의 과정에 제대로 반응하는 것, 그것을 제대로 인정하는 기도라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은 야베스의 특별함을 더욱더 확실하게 증언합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아뢰어 이르되. 그렇습니다, 여러분. 야베스가 정말 특별한 존재인 것은 구 절에 그의 형제들보다 그가 귀중한 자더라, 그 표현으로 읽을 수 있는 것보다 바로 이 십 절의 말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었다, 거기에서 읽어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그의 특별함이었습니다. 여기서 이 아뢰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말씀은 카라라는 단어를 썼는데 호소하다, 부르짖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에서는 cried out이라고 그렇게 번역했고 케이제이브이에서는 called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야베스의 특별함이었습니다. 그가 귀중할 수 있었던 원인이었습니다. 그가 세력이 있을 수 있는 원인이었습니다. 존경받을 수 있는 원인이었습니다. 기도함으로 만물의 주관자 하나님과 연결되는 그런 특별함을 누린 겁니다. 그런 특별함을 함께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특별함을 누렸었던 이 야베스의 기도, 그 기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어떤 내용인가 먼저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우선 이 땅의 실제를 위해서 기도하는 야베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를 둘러싼 환경, 그것의 변화를 기도합니다. 확장을 기도하는 겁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기름진 복을 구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지역을 넓혀달라는 간구, 이것은 그냥 거저 주십시오, 그런 간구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지역을 넓어지면, 지역이 넓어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 수고도 그만큼 확장되기 마련입니다. 결국 이 간구는 무엇을 뜻합니까? 내려주시는 복, 거기에 나도 리액션 하겠습니다. 나도 열심을 내겠습니다. 열정을 쏟아내겠습니다. 그런 선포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의 약속입니다. 우리도 이런 간구해야겠습니다. 주님, 내가 감당하겠사오니 내 지역을 넓혀 주옵소서. 내가 주님 주신 복에 합당한 반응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할 때 하나님 허락하십니다. 우리는 지난 감동 엿새 첫째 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의 감동을 주시는 그 사람은 어떤 사람, 제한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에스라 말씀 함께 읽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당시 바사왕 고레스는 세계 패권을 잡은 자였습니다. 최고의 권력자였습니다. 그 눈에 유다는 그저 망한 속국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속국의 유다 그 성전은 그에 관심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에 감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감동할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바사왕 고레스를 감동시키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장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그 장은 누가 채워나갑니까? 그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 장을 채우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아멘. 하나님께 감동받은 백성들이 그 감동으로 기뻐하면서 자신의 것들을 내어놓으면서 성전을 재건했듯이 마련된 장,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에 내가 응답할 때, 내 열심과 내 열정을 내어놓을 때 그 사업이 확장됩니다. 여러분, 사업의 확장을 놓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삶의 문제가 해결될 것을 놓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겠습니까? 우리 모두 그렇게 내 삶의 지경을 넓혀 주십시오. 그렇게 복을 구합시다. 그리고 그와 함께 그 복을 허락하실 때 우리의 리액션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고 함께 결단하면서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어놓읍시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 지경을 넓혀주시고 그 지경의 넓어짐으로 말미암아 함께 먹고 마시는 자가 늘어나는 그 은혜의 역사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복이 세상 사람들의 염려와 질타를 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가 받을 복이 그저 내가 누리고 내 창고에 집어넣는, 그렇게 축적하는 그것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면 됩니다. 내가 받는 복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거저와서 먹고 마시는 그 천국 잔치를 이루는 삶의 중심이 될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 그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그 복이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 혼자 먹고 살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복을 구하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흘려보내는 귀한 주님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쳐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을 구할 때, 내 삶의 실제를 위해서 내 지경을 넓혀달라고 그렇게 복을 구할 때 그런 복을 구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때부터 허락하셨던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복 내리겠다, 복의 근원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할 복은 바로 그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흘러 넘쳐가는 그 복, 그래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그 구원의 역사 한복판에 내가 중심의 그 주인공이 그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
그 특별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 기도가 여러분들을 귀중하게 만들고 여러분들을 세력 있게 만들고 정말 존경받게 만든다는 사실. 여러분, 그렇게 눈에 보이는 복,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복의 근원, 진짜 근원은 무엇입니까? 야베스가 구하고 있는 그 복의 근원은 바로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바로 그것입니다. 먼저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우리가 하고 있는 기도는요, 모두 다 근심이 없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기도를 하십니까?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왜 그렇게 기도하게 됩니까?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몸이 불편하기도 하지만 마음이 불편합니다. 근심이 넘쳐흐릅니다. 그러니까 그 근심을 제거하기 위해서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는 것, 먹고 사는 것 보이게 해달라는 것 왜 기도합니까? 먹고 사는 것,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보이지 않으면 내 마음속에 근심이 있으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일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불편합니다. 근심거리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내 마음 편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일반인데, 여러분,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무슨, 무엇을 말씀해주고 계십니까? 근심이 떠나가게 하는 것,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제일 먼저 보이기에는 환난을 벗어나는 것, 그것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데 환난을 벗어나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궁극의 궁극은 무엇입니까? 환난을 벗어나게 하는 것, 그것은 주의 손이 나를 도울 때, 주의 손이 나를 도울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당신의 손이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 손은 능력을 의미합니다. 권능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궁극을 또 따져 들어가 보자고요. 그 권능, 그것은 어떨 때 가능합니까? 주의 능력이 어떨 때 나에게 임합니까? 주의 손이 나와 함께할 때. Let your hand be with me 에서 your hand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Be with me. 그것이 나와 함께할 때, 그것이 진짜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엄청난 능력이, 권능이, 초능력이 그래서 내 삶을 뒤집어 엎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이 나와 함께하는 것. 어제 권사회와 함께 짧지만 음, 순례의 길을 다녀왔습니다. 유익한 순례의 길, 우리 인생길이 그 천로 역정과 같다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면서 그 속에서 무엇보다 귀한 감동은 무엇이었냐면요, 함께하는 것. 제가 권사님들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참 기쁨이었더라고요.
어, 권사님들이 나중에 임원들이 오셔서 인사를 해주시는데 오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똑같이 고백하는 게 제가 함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함께하는 것이 복입니다. 천로역정, 결국에는 구원받는 것, 하나님 앞에서 나와 일대일 그 구원의 확신, 그 문제이겠지만 그 길을 함께 가는 것은 우리 형제자매들, 교회가 함께 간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어제 버스를 타고 가는데요, 버스 기사 집사님께서 찬양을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 함께함이 기쁨이고 좋다는 것을 그렇게 느끼고 있었는데 내 눈에 딱 보이는 찬양 가사가 그 함께하는 주의 손, 주의 힘, 진짜 그것의 능력이 무엇이냐? 힘을 내라고, 힘을 내라고. 주님이 손잡고 계신다고. 손잡음, 함께함이라는 것. 설교 원고에 없었는데 일부 예배 때도 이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가 또 우리 가정의 불화로 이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에, 제가 예전에 연애를 좀 했어요. 연애를 예, 좀 잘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연애를 못 해본 기간이 적었던 것 같아요. 상, 그 상대적으로. 근데 그 기간 동안 제일 그리웠던 게 뭔지 아세요? 손잡고 가는 거. 손잡고 길 가는 거. 손 잡는 것이 그렇게 사람에게 큰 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새영광교회 부임하고 우리 권사님들께, 우리 여성 성도분들께 제가 손 내밀었습니다. 악수를 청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얼마나 큰 은혜였던지 그런 피드백이 엄청나게 왔어요. 너무 감동이었다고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손 내미는 것 반갑의, 반가움의 표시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함께 간다는 의미죠. 우리가 함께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드십니다. 그 손이 권능을 뜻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손이 초능력이기에, 능력이 있기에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방법은 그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세상 권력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절대 권력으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누추한 이 땅에 오셔서 종의 형체를 가지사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함께하는 것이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까? 그 구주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까? 함께 읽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힘을 허락하십니다. 그 힘은 정말 강력한 만유의 주관자의 힘이라기보다 나와 함께 하시며 호흡하시기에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읽어낼 수 없는 소망을 읽어내게 하시고 그 절망의 어둠 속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게 하시는 그 감동을 허락하신다는 것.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바로 그 주의 권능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바로 그 주님의 함께하는 그 손을 구할 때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되는 그 귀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기적 위에 나의 지경을 넓히시는, 그래서 그 속에 내 열심을 넣게 하시는 성령의 감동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 속에서 나의 열심을 내어놓겠다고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 약속하십시오. 그렇게 힘차게 전진하십시오. 그것이 가능할 수 있도록 근심을 벗어나 환난이 없도록 함께 하시는 그 주의 손을 간절히 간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 권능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지배하는 이번 일주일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특별한 존재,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특별한 존재 되시는 여러분 귀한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감동이 필요한 시대, 특별한 존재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이 기도의 특권을 만끽하도록 주님 지혜 허락하시고 깨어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그 부어주신 복에 합당한 리액션을 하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결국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시는 그 주님의 손, 그 주님의 함께 하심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그 감동을 전하는 삶 살기를 원하오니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되 그것이 가능하도록 야베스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